나도 브이라이브 켜졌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어, 어쩐지 어쩐지 진동 올리더라. 어딨어?
Hi, how are you?
오, 오. 야, 브이라이브 하자마자 오, 브이라이브 하자마자 이거
네, 안녕하세요.
얘는 안녕.
어, 안녕하세요.
얘는 안녕.
안녕, 스테이 안녕, 스테이 안녕.
얘는
왜 이래? 구도 별로예요? 스테이 안녕, 스테이 안녕, 스테이 안녕, 스테이 안녕, 스테이 안녕.
렉 걸리는 거야? 아니면 다 가만히 있는 거야?
다 가만히 있는 거야.
아, 그래?
아, 안녕.
안녕.
자, 이제 활동적으로 움직여봅시다.
자, 그럼 여기 여기 인사 한번 드립시다. 그러면.
네.
오케이. 자, 그러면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스트레이키즈입니다. 안녕.
예.
아, 여러분들 손소독 한번 하고 갈까요?
아, 좋아요.
예.
난 이미 손소독 했지롱.
예.
아, 여러분, 우리 내일
예.
좋은 냄새.
어떡해.
좋은 냄새.
어떡해.
어떡해. 여러분. 도대체 내일 어떤 날이죠?
몰라!
몰라요.
모르면 큰일인데.
뭔데요? 잘 모르겠어요.
모르면 큰일인데.
하나 하나.
어,
둘, 둘,
셋.
난 안다니까. 내가 모르는 아, 난 알지.
브이라이브 제목이 말해주고 있잖아.
그 어떤 대단한 그룹이 콘서트를 하는.
음.
아니 이거 이거 브이라이브 어플 딱 들어가자마자 이게 딱 떠 지금.
진짜로?
어, 진짜요?
어.
왜요?
그러니까 그거 한대.
맞아요.
맞아 맞아. 우리 광고해주고 계신가 봐.
우와.
너무 좋아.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광고해주셔서.
와.
비욘드 라이브를 하는 날입니다. 그 되게 신경 쓰면서 이제 준비하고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도 저희가 리허설도 많이 많이 해, 뭐냐 준비했었고.
진짜 대박이었어요.
Yes.
리허설 사실 방금 하고 왔어요.
아니, 방금 끝났어요. 방금.
한
이 땀에 젖은 이 모습 보이시죠?
안 보여요.
그때 왔는데.
네, 뒷머리 젖었어.
보송보송하네요.
근데 이게 여러분 같은 마음일 것 같은데 이게 아무리 약간 힘 조절을 하려 해도 이게 흥이 어, 진짜 컨트롤이 안 돼.
하다 보면
어, 그래서
그냥 딱 칠십 퍼센트만 해야 되는데 하다 보니까 진짜 계속 하고 있어. 그냥 그냥 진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제일 잘하고 있어요. 어, 현진의 팔뚝.
그래서 저희가
어, 현진의 팔뚝.
그래서 저희가 또 이제 내일을 위해 되게 많은 새로운 무대들, 그쵸? 새로운 무대들도 네, 저희가 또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
예. Yes, yes.
스트레이키즈가 이런 모습이 있었구나. 어, 이런 대단한 모습, 이런 섹시한 모습, 이런 잘생긴 모습, 이런 큐티한 모습 뭐 있었구나.
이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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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큐티한 모습이었어?
큐티 아닌가요?
<laughs> 어, 맞네?
큐티.
약간 그런 것만 한 번씩 한번 얘기해보자. 그 본인이 생각하는 이제 비욘드 라이브에 딱 맞는 음식.
어.
한번 한번 얘기해볼까?
어, 한 명씩?
잠깐 어려운데? 약간 무대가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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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형부터 시작할게. 그러면 형은 아예 아이스크림 한 통, 그리고 수저 하나.
아.
저요.
형이 뭐야?
돼지갈비 냉면이요.
와. 야, 먹고 싶은 거 얘기한 거 아니야?
이거는 집중이 안 되지 않을까?
야, 오늘 먹을 사람 있냐?
먹을 것 같은데.
돼지갈비 냉면이요.
돼지갈비 냉면!
야, 오늘 먹고 내일 부어보자.
안 돼, 안 돼.
아니, 스테이지 우리 부은 얼굴 보면 얼굴 커져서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안 돼요.
컵 크게 볼 수 있어서.
안 돼.
우와, 어떻게 와, 형 진짜 발상이 대단하다.
야, 근데 되게 웃긴 게 뭔지 알아?
와, 안 웃긴데 딱히.
별로 안 웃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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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게 안 때렸는데, 야, 솔직히 세게 안 때렸는데. 안 아프지?
왜 이렇게 세게 때려?
아니, 세게 안 때렸어. 야.
아!
야, 괜찮냐? 소독하자.
친구를 때려.
야, 이게, 이게 소리가, 이게 소리가 찰져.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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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야, 근데 이거 뭐야? 어?
야!
뭐?
짜란.
내가 뭐 얘기해도 돼?
얘들아, 내 얘기 안 들을 거야? 어. 영상 보고 있는데 여기에 봄, 여름, 가을, 가을, 겨울 다 있네.
어. 어.
왜?
왜?
무슨 소리야?
누구는 후드티 입고 있고, 누구는 반팔 입고 있고, 누구는
아, 그러네.
누구는 긴팔 입고 있고. 그리고 되게 신기해서 그거 얘기해보고 싶었어.
여러분!
야, 그랬어?
어, 들었어, 고마워.
아, 창빈이 형 그랬어?
어, 나도 때리게. 아!
그랬어?
어, 들었어, 고마워.
아, 창빈이 형 그랬어?
어, 나도 때리게. 아!
No.
어우, 시끄러워.
네, 그래서 여러분 그 비욘드 라이브 비욘드 라이브에 많은 음식은 이제 뭐 있죠?
팔백 명인 것 같아.
이제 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내가 볼때 팝콘 나올 것 같은데.
나는 마라탕 얘기는 안 하겠지 설마.
설마 누가 팝콘 하겠어? 팝콘 팝콘 재미없게 팝콘 하겠어? 팝콘.
이런 형들이 난 너무 싫다. 내가 말하려고 이러면 다 끊어먹고 있잖아.
말해 말해 뭔데?
뭘 먹고 싶어?
근데 설마 마라탕 아니겠지?
에이, 설마.
설마.
재미없게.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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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뭐 말하려고 뭐 말하려고 뭐 말하려고 뭐 말하려고
이런 마라탕 얘기 안 하고 마라샹궈 막 이런 거 얘기하진 않겠지.
일로 와.
설마.
쟤 뭐야?
나 에일리언 봤어.
내가 그런 말 안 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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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런 말 안 했다. 내가 그런 말 안 했다.
야, 괜찮아.
야, 나도 자리 바꿀 사람.
아, 좀 그 소리다. 그, 그 물 다 끓이면.
아.
주전자 주전자 저 옆에 주전자
어, 이거, 이거, 이거 소리.
옆에 주전자
자, 그래서 우리 이 얘기가
저는 카라멜 팝콘이요.
아.
설마 했는데.
저는 저는
이 사람들 진짜.
야, 용복아.
내가
야,
내가
내가 텐션이 진짜 장난 아니다.
얘들아 그쪽 그쪽.
야, 용복아.
내가
야,
용복이 꿀배. 야, 이게 아 이게
내가 내가
텐션이 진짜 장난 아니다.
얘들아 그쪽 그쪽 옆 테이블.
어.
아니, 놀러 자, 저희는 저, 저 해볼게요.
되게 진지하게 먹고 있는데.
청란, 청란.
저는 해볼게요. 싱싱한 화로.
뭐라고요?
화로? 화로.
실시간 화로.
화로.
실시간 말고.
실시간으로 잡아요?
실시간 말고요. 싱싱한 화로.
싱싱한 화로.
화로 회.
뭐 에, 에어컨이에요?
무슨 회?
왜 싱싱해요?
회, 회.
그러니까 무슨 회?
화로.
그러니까 직접 떠먹으라고요.
그러니까 회 왜냐면 이유를 설명할게요. 왜냐면 회를 활어가 뭐냐면요.
네.
생화살 활.
활 말고 초원은 없어요?
자, 광어 광어회로 갈게요.
오케이.
광어랑 우럭회로 갈게요. 네, 왜냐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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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까지 할게요. 그럼 방어까지 할게요.
아니, 방어도 맛있는데 그것도 맛있잖아. 우럭 우럭회도 맛있잖아.
그럼 방어.
오,
방어 회 할게요. 왜냐면 왜냐면 우리가 이렇게 어 싱.
방어!
짠짠짠. 아 저는 저는 뼛속부터 힙합이기 때문에 힙합이기 어쨌든 힙합이기 때문에 간장 계란밥을 선택하겠습니다.
오, 진짜 힙합이다. 네가 네가 진짜.
야, 근데 그거 아니야? 나 방금 간장 계란밥 생각하고.
Oh yeah, bro.
아, 그거 싫어.
오케이. 와.
간장 계란밥.
간장 계란밥 진짜 맛있거든.
형, 뒤에 똑같잖아요, 라임이.
약간 그
간장 계란밥 힙합. 어.
아, 다른데? 야, 한 글자 라임은 우리 스테이도 다 맞춰.
제가 빨리
야, 두 글자는 맞춰야지.
탈주.
야, 승민아, 너 뭐 생각하는 거야?
저는 어 이불과 아니 아니 아니.
아, 설마 김치찌개 막 이런 거 아니야? 이불과, 설마 이불과 베개 아니겠지?
설마
설마 이불과
설마 누가 이불이랑 베개를 먹어?
어?
설마 막 소고기 뭇국 막 이런 거 말하는
설마 된장찌개 아니지?
설마 야식 먹을 때처럼 소고기 묵국 시키진 않겠지 설마.
저는 여러분의 예상을 완벽히 저는
왜 저래?
아, 나 자리 바꿔줘. 야, 힘들어.
앉아.
네. 아무튼
짜그리?
저는 여러분의 예상을 완벽하게 벗어났습니다.
오.
뭐예요? 뭔데요?
이불과 귤이요.
이불과 베개 아니겠지?
왜요?
아.
아, 까먹으면 따뜻하게 보는 걸 진짜.
야, 귤 까느라고 집중 못 하잖아.
그리고 야, 그리고 귤 껍질 다 떨어져.
까놔야지.
뭐 어떻게 칠 건데? 어떻게 칠 손가락에 끼는 거
그 귤 다 까놓으면 그거 그거
아, 미안해. 그냥 아무것도 먹지 말자.
말른 거 말른 거 말른 거 말른 거 말른 거
야, 손톱에 끼는 귤 어떡할 건데? 야, 오케이. 야, 용복이는 뭐 생각해?
나는 곱창구이랑 그리고 사이다에다가 닭똥집.
아. 어. 역시 용복이 너무 잘했다 야.
아 고마워. 야 스테이가 야 스테이가 아우 그냥 안 먹. 아 리노 남았네.
저요? 저는 아, 기대한다고요?
기대한다. 네.
저는 뭐 무난하게 그냥
오리고기.
<laughs> 오리고기? 아 오리고기 싫어요. 잠깐만 생각 좀만 해볼게요.
오리고기 보쌈.
음,
쟤는 시원한 음료일 것 같은데.
저 음료 별로 안 좋아하는데요.
아, 그래. 아, 아닌 걸로.
형! 아직도 저를 그렇게 몰라요?
아 몰라.
그럴 수 있어. 아, 저는 어, 마라탕.
몰라. 마라탕. 마라탕. 설마 했는데.
설마 했는데.
설마 했는데.
설마 했는데
왜? 왜 무슨 일?
아까 마라탕을 그렇게 동생한테 말하지 말라더니
아니 내가 말하려고 말하지 말라 그랬지.
내, 내가 오늘
그런 뜻이었군요.
말하지 말아.
여러분, 저 어제 모기 물렸어요.
와, 진짜요?
야, 나도 나도.
야, 나 모기 잡았어.
아, 좀 씻고 살아, 서창빈.
잡았는데. 야, 나 모기 아니, 손목에 세 개, 세 대 물렸어, 세 대.
뭐야? 아니, 나, 나
아! 일부러! 일부러, 일부러 안 건드리고 있었는데 건드렸어. 일부러 안 건드리고 있었는데 건드렸어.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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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말할 거 있어요.
인형 식사가
어! 어! 좀 놓고 말하시죠. 어!
뭔데요, 이엔이?
오! 네, 응원봉이 페어링이 돼요.
맞아.
아, 그러네요, 맞아요.
맞아. 들었어.
그러면 이제 막 엄청 그 되게 예쁘게 되잖아요.
맞아요.
예쁘게 돼가지고 이거 진짜 머리랑 같이 박자랑 엘리베이터 또 빠르잖아요.
바뀌잖아.
엘리베이터 딱딱딱딱 이렇게 같이 같이 약간 박자를 타주시면 머리 재밌게 머리 이것도 하고 머리도 같이.
아, 아, 아니, 이렇게.
빠르죠?
난 몰라.
미안해요. 부작용으로 합시다. 머리 앞
이제 Beyond Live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You know, stays everywhere all around the world. Um, with our, you know, our beautiful light stick, you can pair it up with an app. And
Yes. 아, 그리고 뭔가
아니, 얼떨결에 또 한이가 스테이가 좋아하는 스포를 좀 했네요.
네. 네? 뭐가요? 뭐가요?
아니요, 스포 안 했어요. 무슨 스포?
뭐가요?
아, 예를 들어
예를 들어, 뭐라 그랬죠? 예를 들어.
제가 방금 뭐라 그랬죠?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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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 이거 뭐야? 우리 프리 데뷔곡이지.
아니야, 예를 들어 아, 곡이다.
아니야. 곡이다. 그런 거죠, 그런 거죠.
예를 들었죠.
깜짝 놀랐네요.
누굴 들었다고요? 예를 들었죠. 예를 들었죠.
응원봉 준비 못했어, 유유.
형, 내일 정해달래요.
드레스 코드 어? 드레스 코드.
드레스 코드.
내일 드레스 코드가 뭐냐고요?
정해달래요.
아, 정해달라고요?
아, 드레스 코드? 드레스 코드 말고 모모 코드는 안 되나요?
그 전기 코드 있나요? 전기 코드?
전기 코드 얘기 많아요.
예.
네, 드레스 코드는 약간 레드 어때요? Red.
Red?
레드?
어머나세요?
아니요, 여러분, 그러면 그 뭐지, 드레스 코드 말고 개그 코드는 어떻게 되세요? 도망가! 도망가! 탈출한다!
네.
저 이것도 있어요. 내일 집에서 신나서 뛰다가 밑에 집 올라오면 어떡하죠?
그럼 같이 놀아요.
입덕 같이 입덕하세요.
같이 봐요, 같이 봐요.
같이 한번
같이
봐요.
아니 저게 너무 시끄럽죠?
제가 시끄러운 이유예요.
제가 시끄러운 이유입니다.
아니, 이분들은 누구죠? 스트레이키즈라는 그룹.
어머! 같이 봐요!
같이 보실래요?
그들은 최상의 시나리오를 쓰고 있습니다.
미안, 아, 나 진짜 코가 막혀가지고.
네, 그렇게 돼서 내일 저희
아, 그렇군요. 야, 대박. 오늘 오늘 날인가 보다.
내가 그거 알아? 지금 스테이 댓글 보면서 그냥 하는 거거든. 댓글 보면서 그대로 있는데 스테이 때문이야!
그래요.
어디 스테이 때문에?
아, 미안.
스테이 덕분이라고 말해야지.
다 스테이 때문이라고.
한번 정렬해줘. 얘들아, 목 좀 아껴라. 미안합니다.
아, 맞아요.
아, 네.
아, 그러면은 저희는 이제 내일 그거니까 네, 그렇게 해서 저희는 가볼게요.
지금 돼요?
어?
지금 돼요?
그래요?
네.
그럼 어쩔 수 없지. 놀아볼까요, 그럼?
아니, 아니. 지금도 지금 텐션 보시면 지금 너무 신나 있어서 숙소 가서 어, 아마 일, 번 기절한다, 이 번 못 잔다.
맞아요. 지금 되게 올라와 있어요.
약간 내일의 그 기대감 때문에 못 잘 수도 있으니까.
삼 번 잘 잔다.
어, 삼 번 잘 잔다. 그래서 저희는 네, 이만 가서 얼른 쉬어보도록
그리고 창빈 먹고 잔다.
오! 창빈이가 먹고 자긴 해. 그 참을 수 있어요. 먹고 자, 먹고.
아, 창빈 어제 어, 참았어.
어제 참았어?
참았어?
어제 참았으니까 오늘 안 참겠네.
아니, 어제 어제 진짜 참 진짜 참기 힘들었거든.
근데 형은 할 수 있어.
다 먹어줬어.
자, 그럼 우리 이제 이만 인사드려볼까요?
그래요.
자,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내일
다섯 시간 후 시작입니다.
왜 저럴까?
뭐라고?
네, 여러분들 오후 세 시입니다. 오후 세 시.
네, 오후 세 시에 봐요, 여러분.
안녕.
안녕.
내일 봬요.
아, 오, 오, 오.